몰랐던 게 있으면 꼭 풀어내고 싶어 하는, 맞죠?
네. 네.
자존심이 강하거든요. 학습적 조언보다는 조화를 꾀하는 그런 학습 지도 환경을 만들어주면 되게 좋겠다 싶어요. 짧게 짧게 집중하고 공부를 해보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뭐야? 왜 이거 신기하네?
형 지금 소름 돋지?
어.
소름.
아니, 다 맞아.
솔직히 말하면 근데 솔직히 현민이 형 잘 모르겠는데.
네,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네, 컷.
자, 누구일 것 같은가요?
저요. 저요.
아니, 넌 아니. 아니, 넌 아니.
이건 진짜 난 것 같아. 이건 진짜 난 것 같아. 활동적이고 도전적이고 자유로운 사고가 있고 상상력이 많고 인정도 많고 적응력이 높아.
이거 유찬이 같아. 이거 유찬이 같아. 이거 유찬이 같아.
아, 나 이거 진짜 나 같아. 나 개인적으로 나 같아.
근데 얘도 도전적이라서.
아니, 유찬이 같은데? 유찬이 같은데? 아, 진짜 근데 이거 나 같아 이거는.
야, 얘 상상력 엄청
아니야, 얘야.
아, 근데 진짜 이거 나 같은데 진짜.
아니야, 너도 진짜 얘야.
분위기 메이커야.
얘.
인정이 많은 건 나지.
아, 이러면 내가 좋아할 줄 알아? 아, 정말 진짜.
아, 진짜 근데 이거 나 같아 이거는.
자, 누군지 박하유찬 학생입니다.
와! 이거 내가 아니라고?
박하유찬 학생입니다.
와! 이거 내가 아니라고? 헐!
맞지? 내가 맞댔잖아.
아니, 근데 사실 나 알고 있었어. 여기 김남준이랑 이거 나왔었거든, 저번에 했을 때.
아, RM. 나 내 거 몰라. 까먹었어.
아니, 나는 이게 난 걸 알고 있는데 형이 자꾸 자기라고 하니까 너무 웃긴 거야. 그래서 말하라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난 줄 알았지.
자, 영원한 피터팬 분위기 메이커이고 아까 실험할 때도 그랬죠? 제일 먼저 나서서 참 많은 대사를 했어요.
금고 설명서. 금고는 암호로만 열린다. 공간을 무작위로 등장. 이거 문제 왜 나왔어? 아, 무서워. 자, 그래서 답은 4입니다. 아이, 정말 진짜. 그렇게 말하시면 정말.
네, 굉장히 낙천적이고 도전적이고 사교적이에요. 상상력도 아주 풍부하고 자유로운 사고를 합니다. 박하유찬 학생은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 이야기해 볼 텐데요. 외우기보다는 이해를 잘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 맞아요. 외우는 거는 싫어. 외우는 거는 완전 싫어하고 이해하는 건 싫어해요.
어?
그 뭐야?
그래서 이해하는 게 나아요.
둘 다 싫은데 그게 좀 더 낫다.
둘 다 싫은데.
사람들과의 관계 그리고 공감하고 조화를 추구하는 특성을 인정해주면 그러면 더 잘할 수 있어요. 칭찬, 스킨십, 정서적 교류가 있는 학습 접근법이 굉장히 필요한데 맞나요?
정말.
칭찬해주면 더 잘할 수 있어요?
아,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데 박할찬은 백스텝하게 만들 수 있죠.
자, 유명인 한번 볼까요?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가 아이언맨이잖아요.
아이언맨.
And I am Iron Man.
추천 직업 중엔 어떤 게 하고 싶은가요?
너 배우 있지 않아?
배우 있어. 너 아나운서 해도 되겠다.
너
동물훈련가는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뛰어나오네요. 근데 난 내게 마음에 들어. 그 공부할 때 칭찬을 받으면 잘한다고 했는데 그럼 집에 가서 엄마한테 칭찬해달라고 해야 해요? 엄마 칭찬 좀 해주세요.
자, ENTP.
논쟁을 즐김?
재치 있는 입담.
넘치는 자신감.
너 같아.
지루하고 고단한 업무 회피?
아니 솔직히 내가 변화를 내가 변화 같은 거 많이 추구하는.
근데 미래를 내다보는 비전은 좀 아닌 것 같아.
야, 맞잖아. 아까 삼성.
근데 솔직하면 진짜 완전 진영이 형이다.
논쟁을 즐기는 그것도 진영인 것 같은데. 이건 왠지 진영이.
이거 나 아닌 것 같아.
솔직히 다경 누나랑 진영이 형이랑 비교해보면 진영이 형 쪽이 좀 더 가까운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니 저기 맞는 게 몇 가지가 있긴 한데.
이게 형이야! 형을 받아들여!
진영이 형입니다.
맞잖아. 그러니까 딱 맞다니까.
박학다식한 우리 진영 학생.
아, 깜짝 놀랐네.
아까 저희가 실험할 때 보면 문제를 굉장히 창의적으로 풀려고 했어요. 금고를 들어 올려서.
얘 들어봐.
얘 들어?
에이 에이.
야.
내가 이거 들 테니까 밑에 확인해 있어?
적극적으로 문제 해결을 하려고 했어요.
그렇죠?
진영이 형은 너무 맞아서 할 말이 없다 별로.
아니 너무 맞아 이게. 너무 너무 나야.
필요한 학습법에 대해서 좀 얘기해 드릴게요. 지적 호기심을 자극하는 학습을 해줘야 되고요. 자기주도적인 학습 태도에 대해서 주변에서 인정을 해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주제 있는 개별 학습, 그리고 학습 장면에서 강한 개성을 좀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부법을 좀 추천드립니다. 자, 추천 직업 어때요?
어우 별로야. 쟤 싫어요. 싫어하는 것들이에요 나.
부동산 전문가.
아 근데
패션 디자이너는 생각도
정치가?
정치가?
못했는데.
아 정치하기 싫어. 나 정치 싫은데. 내가 정치 제일 아니 근데 나 정치 싫어.
딱 형이야.
안 돼, 내가 정치 싫어해. 저는 일단 무조건 저는 일단 음악.
예술 쪽?
음악 전 예술만 팝니다. 아 싫어.
아 근데 유명인이 진짜 유명한 사람들이야.
저기 있는 거 다 싫어.
그래.
레오나르도 다빈치래.
그래 다 진짜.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일단 예술도 했으니까 이러면서 많이 나와.
너 그림 잘 그려?
아니? 아니야, 그림. 아, 그림도 앵간하게 하지.
막 쫄라면 그리는 거 아니야?
미술학원 4년 다녔어. 그래도 4년 다녔으면 앵간하게 하지. 한 명 남았네 딱.
현모양처.
아, 네.
<laughs> 현모양처.
마지막 남았죠? 누구죠?
다경이요.
네.
네, 딱 간호사랑 그런 느낌 있잖아. 이렇게 되게 상담 선생님이나 간호사나 그런 느낌 있잖아.
약간 침착한 건 맞는 것 같아.
아까 실험에서요. 다른 사람들이 문제를 해결하고 이랬을 때 옆에서 조용히 박수를 쳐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박수 쳤어?
네.
털어서 뭔지 모르니까 빼고. 그럼 다 공부해서 막 여기 막 여기 하시면서 그래 와 똑똑하다 인정?
내려왔어.
박수 쳤어?
우리 왜 우리는 못 봤지?
아무도 몰랐는데.
아무도 몰랐어.
그룹이 함께 하는 데 있어서 사기를 높여주고 그러는 참 따뜻한 유형의 사람이에요.
다경 누나 꿈이 뭐랬지?
어, 나는
가수 아니야?
그 아이돌 걸그룹 걸그룹
아이돌?
그치.
비욘세.
최강창민. 안 맞아.
현모양처, 현모양처 컨셉.
아, 근데 엄마랑 생각했던 게 있긴 있어.
네네. 자, 그러면 그런 것들을 좀 잘하기 위한 학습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해 드릴게요. 평소 수업이나 학습 시간에는 굉장히 집중을 잘 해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이야기하는 것들을 부모님들이 가르쳐 주시는 것들을 굉장히 잘 따르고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주변에서 성실함에 대해서 많이들 칭찬해 주셨으면 좋겠고, 창의적이고 융통성을 키우는 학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학습을 추천드립니다.
아니 솔직히 부장이 실시간 많은 것 같긴 해요.
그건 것 같아요.
점쟁이세요?
난 기억력 좋은데.
수학 공부를 할 때 이걸
Yo, 난 수학이 너무 어려웠지.
와, 신기한데?
그런 게 있어 진짜로?
정식 인수분해
야, 그런 게 있어?
에이, 설마.
칠판에 가려진 숫자 내겐 외국어처럼 보였지.
정신력이.
졸랐지 맘이 만났지 써밋 마치 거짓말처럼 문제가 풀렸지. 너네도 포기하기 전에 나를 따라. 수학 진짜로 알고 보면 전혀 어렵지가 않아.
써밋이 너를 도와줄 거야. 써밋과 함께라면 할 수 있어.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써밋 수학을 해보는 거야. 써밋이 너를.